에스에스브이 파일을 불러옵니다. Free element edge를 grouping합니다. 수정할 요소 근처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더블 클릭하여 회전축을 이동시킵니다. 그룹 영역을 확장합니다. Move to를 실행합니다. 가능한 형상이 보존되도록 요소를 수정해야 합니다. Free element edge가 곡면과 평면에 나타날 경우 곡면 요소의 노드를 이동시키면 곡면 형상이 보존되지 않으므로 가급적 평면 요소의 노드를 이동시켜야 합니다. 이동시킬 노드를 선택한 후 이동하고자 하는 위치의 노드를 선택합니다. 수정이 완료된 요소는 Delete Group으로 화면에서 보이지 않도록 해야 수정이 용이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Free element edge를 모두 수정합니다.
노드 이동으로 수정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요소를 노드 기준으로 자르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Divide Element를 실행합니다. 자를 요소를 선택한 후 자를 기준의 노드를 선택합니다. 모든 요소가 보이도록 설정합니다. Free element edge를 grouping하여 수정이 완료되었는지 확인합니다.